저기 구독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?
야! 자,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아프리카에서 방송하고 있는 BJK라고 합니다. 가끔 가다가 유튜브 댓글이나 아니면 아프리카 쪽지로 어떤 한 연예인 아이돌의 팬분들이 자꾸 연락이 와요. 닉네임 바꿔라. 닉네임 바꿔라. 네가 왜 K라는 이름을 쓰냐. 러블리즈 K 모르냐. 니 같은 씹듣보가 자꾸 검색하면 나온다. 러블리즈의 K님을 보려고 K를 검색했는데 유튜브엔 다 내가 나오는 거야. 예, 근데 죄송한데요. 러블리즈 K님 예쁜 거 알아요. 예쁜 거 알아요. 진짜. 진짜 예쁘시더라고요. 진짜 귀엽고. 그리고 이 영상을 어쩌다가 몇 년 뒤엔 러블리즈 K님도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네, 근데 제가 먼저입니다. 저 방송한 지 5년 차고, 그리고 제가 먼저 태어났어요. 그러니까 닉네임 바꿔주세요. 네, 죄송한데 저는 8, 9년생이거든요? 저는 6살 차이고, 그리고 뭐 저는 방송한 지 5년 됐거든요? 짠하다고요? 러블리즈 K님 팬입니다! 네. 제가 K란 닉네임을 써서 미안해요. 미안합니다. 예쁘긴 예쁘시더라고. 오, 애기같이 생겼다, 애기. 오. 어? 잠깐만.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? 러블리즈 노래 하나 들을까요? <laughs> 아츄! K님 팬입니다! 유튜브에 검색하면 제가 나와서 미안해요. 맛있는 건. 근데 존나 웃긴 거. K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에 BJK 나와. <laughs>
맛있는 걸 해주고
그래서 러블리즈 K님이 날 알지 않을까?
싶은
나에 대해 좋게 생각한다는 게 아니고 그냥 나란 존재는 알지 않을까?
그런 사람이 난 생겼어.
아직 요린
잘못한 망상이라고요?
만
원래 망상하는 게 제 특기입니다.
나 연습
근데 K 디스크 <laughs> K 본명 쳤는데 박중규 나오는 거 아이가? 설마 아니지? K 본명. 아, 여기 제일 위에 뜨네. 간지난다. 나는 없네? 꿈이 크다고요? 남자라면 꿈이 커야죠. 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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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습니다. BJK 본명이 뭔가요? 박중규 씨입니다. 아!
하고 있어요.
나 그댈 위해 몰래 감춰놓은 애교도 있는걸. 러블리즈 케이디 화이팅!
하지 않게 웃게
내가 한 거라고요? 아니거든요! 아니에요.
해줄 텐데
나는 내 맘 모르지. 아추!
널 보면 재채기가
나올 것 같아. 너만 보면 해주고픈 얘기가 참 많아. 나의 입술이 너무 간지러워 참기가 힘들어. 아추!
내 맘에 왜 그렇게 커? 내 고추는 요렇게 작은데 아빠 고추는 대가리도 빠지고 아빠같이 대머리 같아.